존경하는 대구 시민 여러분, 이 나라는 박정희 대통령께서 새마을운동과 경제개발 오기 대한 계획으로 한강의 기적을 만들면서 세계 십 위권의 경제대국으로 만들었습니다. 그런데 이 나라가 어쩌다가 지금 서울시 한복판에서 우리는 공산당이 좋아요 외치고 김정은 매일맞이 환영단이 생기고 김정은에게 보내는 엽서보내기 운동이 펼쳐지고 지금 이 나라가 언제 어떻게 사회주의를 거쳐서 공산주의를 할지 모르는 중전등화의 백십강주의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. 이제 더 이상 이 나라를 문재인 좌파 정권에게 맡겨놨다가는